여러분들이 아마 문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기존에 입력이 되어 있죠. 기본사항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김필영이요. 그죠? 입력되어 있으니까 그냥 부양가족 명세 클릭하시면 돼요. 자, 일단 아무리 남자라고 하더라도 여러분 한 부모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배우자 있는지 무조건 체크하셔야 돼요. 배우자 있으니까 한 부모 안 됩니다. 그리고 남자예요. 1로 시작하죠, 여러분들. 남자니까 안 되고요. 부녀자는 어차피 여자라고 하더라도 너무 많아요, 급여가. 그렇죠? 그래서 부녀자 공제 안 됩니다. 그럼 본인이 될 수 있는 건 없어요. 그 다음에 최하나 배우자인데 배우자 나이 안 따지잖아요. 그렇죠? 나이 안 따지고, 그 다음에 동거 여부도 안 따지고 어차피. 그 다음에 소득금액은 따지는데 딱 100만 원 이하에 걸리죠. 8가지 소득금액 합쳐서. 그렇죠? 그럼 배우자가 기본공제 대상자니까 여기 위쪽으로 갈게요. 여기 최하나 배우자 이렇게 거시면 되겠어요. 3번. 되셨죠? 그리고 지금은 실제 기출문제니까 이렇게 주민번호가 여러분들 빨간색 뜨면 빨리 고치셔야 돼요. 잘못 입력하신 거니까. 예. 자, 그 다음에 아들하고 딸은 바로 할게요. 아들, 딸 둘 다 직계 비속이고 다 20세 이하죠? 20세 이하고 동거 여부는 문제 없고 소득도 없어요. 다만 시혼이는 5살이니까 자녀세 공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혼이하고 시혼이가 있는데 여기 화면이 맞죠? 이혼이하고 시혼이가 있는데 자녀 세액공제 이혼이만 가능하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친이에요. 자, 부친이 보시면 나이가 여러분들 25에서 46 빼면 79입니다. 그럼 나이 괜찮죠? 그 다음에 직계존속, 그래서 다행히 주거형편상 별거 괜찮아요. 근데 소득 없어요. 괜찮아요. 근데 3월 8일날 사망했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3월 7일 날은 살아 계신 거죠. 전날이니까. 괜찮고. 그 다음에 장애인인데 상위자, 국가유공자에 따른 상위자니까 국가유공자라고 있을 거예요. 장애인에. 그거 하시면 됩니다. 다 만족하죠? 그래서 여기. 그래서 김경식 분은 여러분들이 여기. 네, 김경식 분은 두 가지가 가능해요. 여러분 여기 장애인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우리 60세 이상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장애인의 2번 장애인 국가유공자니까. 그리고 경로우대 공제는 컴퓨터가 알아서 해주는 거고 70세 이상이니까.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연합니다. 자, 모친 아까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일단 장애인이니까 나이는 안 따져요. 그 다음에 주거 형편상 별거도 괜찮습니다. 다만 뭐가 안 돼요? 소득금의 탈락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장애인이면 안 따진다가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나이를 안 따지는 거지 소득금액은 따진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연화 분이 안 되는 거예요. 부예요. 부. 그래서 부. 되셨어요? 요거 조심하시고 항상 진짜입니다.
가장 많이 낚이는 게 모친 이쪽이에요, 이연아님. 그 다음에 한수희. 자, 장모니까 우리가 이제 나이 70세 이상 괜찮고, 그 다음에 직계존속인데 주거 형편상 별거 괜찮고, 그 다음에 총급여가 500만 원이다라는 거 근로소득밖에 없으신 분이라는 얘기잖아요. 근로소득밖에 없는데 총급여 딱 500만 원 이하죠? 이하니까 나이도 소득금액도 괜찮아요. 그렇죠? 그래서 장모분은 여기, 한수희님은 네, 60세 이상 경로우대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컴퓨터가 60세 이상 하면 알아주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형입니다. 자, 형, 일단 나이 탈락이죠. 나이가 45일 거예요. 탈락인데 장애인입니다. 그럼 나이를 안 따집니다. 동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일용근로소득이면 우리가 분리과세잖아요. 그럼 소득금액은 없는 거죠. 그럼 소득요건도 충족해서 이연아랑 김필모랑 비교하셔야 돼요. 그렇죠? 이연아 분도 장애인이고 김필모 분도 장애인이지만 한 사람은 소득금액 탈락이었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 김필모는 소득금액 만족하잖아요. 분리과세니까. 그래서 김필모분은 6번이죠. 6번 장애인 기본공제, 예, 그리고 장애인 복지법이니까 1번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아셨죠? 많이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딱